자, 여러분, 요거 보시면 이제 호빵수세미 우리 많이 좋아해요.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는 호빵수세미는, 자, 보세요. 이렇게 앞면은 이렇게 크로바처럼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조개 무늬로 이제 여기를 떴고, 그리고 난 다음에 맨 뒤쪽에도 보시면 이렇게 요 색깔이 좀 선명한 걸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보시면 뒤에도 예쁘게 무늬가 형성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음, 앞으로 봐도 예쁘고요. 뒤로 봐도 예쁜 양면 수세미 이렇게 보여지는 거거든요. 이거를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제 배워볼 거예요. 제가 천천히, 그리고 이거는 지금 털이 있는 실이라 제가 이렇게 털이 없는 매끈한 실로 여러분들께 이제 가르쳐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천천히 한번 따라서 해보시는데, 음, 지금 저 실로 하면 이거보다 좀 클 거예요. 크기가. 요거는 좀 작아요. 그런데 제가 요건 좀 더 크게 짰거든요. 그래서 요 상태로 여러분들께 오늘은 이제 보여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천천히 한번 따라서 공부해 보도록 해요. 자, 여러분, 오늘 제가 이렇게 수세미 실 가지고 요렇, 이런 수세미, 그쵸? 색깔을 두 가지 색으로 이렇게 하는 수세미를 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한 번씩 준비하시면 좋겠고요. 저는 이거를 저 수세미 뜨면서 육 호로 사용을 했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오 호나 육 호 집에 있는 거 가지고 하셔도 돼요. 저는 유난히 제가 좀 쫀쫀이 떠서 육 호로 많이 사용을 했던 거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 필요한 거 우리 쪽가위 필요하고요. 마무리할 때 우리 마지막 마무리 바늘 필요해요. 이렇게 준비물 우리 한 번씩 준비해서 오늘 수세미 떠보실 거고, 저는 영상에 좀 두툼한 실 다른 걸로 보여드릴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렇게 준비하셔서 함께 공부해 보세요. 자, 이렇게 이제 여기 털이 보이지 않는 실, 매끈한 실로 우리 짜기로 했어요. 그래서 이제 저는 노란색으로 시작을 할 거고요. 그리고 이제 이거는 이제 칠 호로 사용을 해요. 근데 여러분들 저 이제 저 실은 육 호로, 오 호나 육 호로 사용해야 된다는 거 아시고요. 저는 지금 이 실을 사용하기 때문에 칠 호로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그렇게 잘 이해하세요. 그리고 우리는 처음에 사슬뜨기 다섯 개 해서 우리 이제 원 만들 거예요. 자, 보세요. 지금 처음 이 고리는 사용하는 거 아니니까 쓰지 마시고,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다섯 개를 했어요. 그런 후에 이 같은 여기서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여기 여기 처음 코, 이게 첫 코에 여기 있는 거, 이쪽에 시작코. 그리고 지금 이 상태에서 여기 지금 작은 볼 이렇게 약간 반달처럼 생긴 데를 잡아 당기시면 이렇게 원이 만들어져요. 작은 원이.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한꺼번에 쏙 빼면 이렇게 붙어졌죠. 그리고 여기 작은 구멍이 보여져요. 이곳에서부터 이제 우리는 짧은뜨기와 이제 긴뜨기를 할 건데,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저 크로바를 만들기 위해서 한 번 감아 긴뜨기를 했더니 되게 작아요. 그래서 저는 오늘 사슬 한번 해서 일단 짧은뜨기는 시작코로 이렇게 할 거예요. 감지 않고 하는 거 하나를 했어요. 그리고 여기에서 하나, 둘, 셋, 네 개를 할 거고요. 한 번 이렇게 두 번 바늘에 감아줄 거예요. 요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 두 번 감아서 긴뜨기를 할 건데 원 안에다가 계속 넣을 거예요. 자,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넣었더니, 그리고 뺐더니 우리 바늘에 네 가닥이 있죠. 이거를 두 개씩 나눠서 빼볼게요. 몇 번에 나눠지나 보세요, 여러분. 한 번 뺐고요. 두 개. 또 다시 또 두 개 뺐어요. 그리고 또 다시 했더니 우리 세 번에 나눠서 빼지죠. 요게 두 번 감아 긴뜨기를 하나 한 거예요. 그러면 또 다시 하나, 둘, 그쵸? 그렇게 해서 다시 한번 넣어서 빼고 네 가닥을 또 둘, 둘, 둘 됐죠? 이 기둥을 지금 두 번 감아 긴뜨기 한 기둥을 제가 다섯 개를 일단 할 거예요. 지금 다섯 개를 한 다음에 여러분들께 보여줘야 하니까 제가 조금만 얼른 가볼게요. 자, 이거 세 개 했고요. 또 두 번 감아서 다시 같은 곳에 넣었어요. 그쵸? 이렇게 또 네 개 했어요. 한 번 더 해볼게요. 하나, 둘 감아서 이렇게 넣어주고 또 네 가닥을 둘, 둘, 둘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지금 사슬뜨기 기둥 빼고 여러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예요. 이거를 여기 중앙에 팝콘뜨기로 할 거기 때문에 자, 여기서 보시면 어디다 넣어요 하실까봐 제가 숫자 셀게요. 하나, 둘, 셋, 넷 분명히 다섯 번째다 넣었어요. 그런 후에 요 고리를 이렇게 넣어서 우리 당겨주면 이게 팝콘뜨기라고 해서 볼록하게 튀어나오지요. 이렇게. 그리고 또 이것부터 하나, 둘, 셋, 네 개의 사슬을 할 거고요. 그리고 바로 또 같은 장소의 원 안에다가 이렇게 짧은 뜨기를 여러분 해줄 거예요. 그쵸? 그러면 팝콘이 하나 나왔어요. 그렇게 해서 또다시 자 보세요. 하나, 둘, 셋, 네 개를 할 거고요. 다시 우리는 두 번 감아 긴뜨기를 또 할 거예요. 자, 이렇게 넣어서 또 네 가닥이 됐을 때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여러분 요렇게 해서 이게 다섯 개가 되면 이것처럼 팝콘 뜨기를 우리가 여기에 하나, 둘, 셋, 네 개를 만들 거예요. 우리가 크로바 모양이 될 수 있도록 제가 그거 한 바퀴를 지금 크로바 네 개를 만들어 볼게요.
자, 요렇게 해서 우리 지금 하나, 둘, 셋, 네 개가 만들어졌어요. 그런 후에 사슬뜨기도 이제 네 개 해서 이제 마무리해야 되는데, 여러분, 처음에 우리 짧은뜨기 했던 곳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맨 밑에 처음 시작한 곳. 이곳에다 우리는 넣어서 한꺼번에 이렇게 쏙 뺄 거예요. 그런데 우리 분명히 이 실 다음번에 또 사용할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좀 이렇게 길게 빼서 일단은 이렇게 매듭을 해놓는 거예요. 우리 그쵸? 이렇게 해서 당기면 이게 묶여요. 그래서 매듭이 됐고요. 우리는 이제 여기다 같이 실을 이으면 조금 이제 불편하니까, 그리고 원래 이렇게 꼭지점에다 또 실을 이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구멍이 있어요. 팝콘 만든 곳 구멍 보이시죠? 이렇게 이렇게 생긴 곳, 여기다 넣어서 실을 새로 연결할 거예요. 자, 그러니까 새로 실을 연결할 때는 우리 언제나 이렇게 고리 만들어 줄 거고요, 여러분. 그래야 뒤에서 안 풀려요. 이렇게 놓고 안 묶어도. 자, 그런 다음에 아무 곳에나 이렇게 볼록한 이 끝에 바늘을 끼워서 여기다 이렇게 당겨주면 이제 연결은 됐어요. 그쵸? 우리 사슬 하나 해서 짧은뜨기를 같은 장소에 이렇게 할 거예요. 이 구멍 보이시는 요곳에다 자, 이렇게 해서 짧은뜨기 했어요. 그리고 우리는 여기 보시면 아까 우리 이게 꽃잎, 요 크로바 잎 사이에 짧은뜨기 하나 하고 간 곳 있어요. 잘 보이지 않지만 이렇게 나누면 보여요. 이 짧은뜨기 한 곳을 찾아서 여기에다가 한 번 감아 긴뜨기를 우리 일곱 개를 할 거예요. 이렇게 하나, 한 번 감아 긴뜨기를 이렇게 한 번 감아 긴뜨기는 세 가닥을 두 개씩 이렇게 나누는 거예요, 여러분. 잘 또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한 번 감아서 여기 같은 곳에 넣어서 당겼더니 세 가닥이 됐고, 이거를 두 개, 두 개 나눴더니 이렇게 한 번 감아 긴뜨 긴뜨기가 됐어요. 그럼 여러분 여기 하나, 둘, 세 개 있잖아요. 제가 이거를 일곱 개를 할 거라고요. 같은 곳에다가 자, 네 개 했고요. 자, 다섯 개 했어요. 그리고 여섯 개, 제가 일곱 개까지 다 했어요. 그러면 이제 어디다가 하냐면요. 좀 전에 우리 여기 볼록한 여기, 여기 구멍 있는 곳, 이곳 있죠? 여기다 편안하게 또 짧은뜨기를 해줄 거예요. 그러니까 꽃잎 끝이 되겠죠? 여기다가. 그랬더니 이렇게 동그랗게 무늬가 생겼어요. 조개 무늬처럼. 그러면 또다시 우리는 같은 곳, 여기 보이시죠? 짧은뜨기 있는 이곳에다 이것처럼 또 일곱 개를 할 거죠. 그리고 짧은뜨기는 여기다 할 거고요. 그렇게 해서 제가 또 한 바퀴를 돌아볼게요.
자, 요렇게 해서 우리는 또 이제 한 바퀴를 다 돌았지요. 그리고 아까 처음에 우리 짧은뜨기를 시작했던 연두 시작할 때 했던 것처럼 여기에다 이렇게 넣어서, 그쵸? 짧은뜨기 끝에다 넣어서 이렇게 쏙 빼뜨기를 할 거예요. 바짝 당겨줄 거고요. 코가 없어지도록. 자, 그런 다음에 한 번 감아 긴뜨기 하기 위해서 사슬뜨기를 세 개 할 거예요. 하나, 둘, 세 개요. 그리고 처음 같은 장소에 이 기둥 <clears throat> 포함하지 않을 거거든요. 제가 지금 여기서 이거 기둥을 빼고 한 번 감아 긴뜨기를 두 번 할 거예요. 처음에 한 번 감아 긴뜨기 하나 했고요. 다시 감아서 또 하나 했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옆에는 한 번만 할 거예요. 바로 옆코가 여기에요. 그쵸? 이곳에다 옆코에다가 한 번만 했어요. 그리고 또다시 그 옆코에는 두 개를 할 거예요, 여러분. 자, 하나 넣었고요. 두 개라는 거는 다시 같은 장소에 한다는 얘기죠. 자, 이렇게 두 개를 했어요. 그러면 그 옆에는 하나만 할 거고요. 자, 여러분 여기서 설명을 드리면 뭐예요, 이게? 자, 보세요. 두 개 하고 하나 하고 두 개 하고 하나 하고. 그럼 전체적으로 두 개 하나, 두 개 하나로 한 바퀴 쭉 제가 할 거예요. 그런 후에 또 무늬 배워보도록 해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두 개 하고 하나 하고 하는 걸 한 바퀴 돌았어요. 그러면 요 사슬뜨기를 지나서 첫 번째 긴뜨기 끝에, 여기 긴뜨기, 한 번 감아 긴뜨기 끝에다 바늘을 이렇게 꽂았어요. 그런 후에 이걸 이렇게 쏙 빼겠죠. 근데 여러분 이제 여기서 또 노란색으로 배색을 할 거예요. 그럼 요것도 일단 이렇게 우리 길게 빼서 매듭할 거예요. 요 안으로 잡으세요. 매듭한다는 건 그냥 이런 실을 이렇게 착 뺀다는 소리예요. 이렇게 빼주고 이렇게 묶어주면 우리 매듭 정리 됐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노란 색깔 가장 가까운 곳에서 이제 바늘을 아무 곳에나 꽂아도 돼요, 여러분. 이렇게 한 후에 감아서 당겼더니 자연스럽게 연결됐죠. 그리고 사슬 하나에서 짧은뜨기 했는데요. 자, 여러분 보시면 한 번 감아서 하나, 둘, 세 번째 코에 우리는 한 번 감아 긴뜨기 일곱 개를 하는 조개 무늬를 할 거예요. 자, 한 번 했어요. 다시 감아서 또 두 개를 했고요. 자, 제가 여기다 얼른 일곱 개를 넣어 볼게요. 세 개와 자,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를 했어요. 그런 후에 하나, 둘, 세 번째에다가 짧은뜨기를 해줄 건데요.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게 뭐가 있냐면 여기서도 사슬을 하나, 둘, 세 개 해서 같은 장소에 짧은뜨기를 하나 해주세요. 이거는 왜 그러냐면요. 잠시 후에 돌아올 때 여기에다 넣어주는 게 우리가 무늬 찾, 여기 코 찾기가 편해서 이렇게 보조로 하나 여기를 만들어줬어요. 자, 그리고 다시 감아서 하나, 둘, 세 번째에다 똑같이 또 조개 무늬를 일곱 개를 할 거예요.
이렇게 지금 여러분들 빨리 돌리기 하지 않으셔도 되게 제가 조금만 빨리 갈게요. 자, 이렇게 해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똑같이 일곱 개 했어요. 자, 이렇게 해서, 그죠? 일곱 개 했으니까 천천히 하나, 둘, 세 번째다 짧은뜨기로 꽂았고요. 그쵸? 또다시 하나, 둘, 세 개에서 같은 장소에, 여기서 옆으로 가면 코가 모자라니까 꼭 주의하세요. 같은 장소에다가 또 짧은뜨기로 하나 했어요. 이런 식으로 해서 조개무늬, 이렇게 볼록한 우리 그 피코처럼 생긴 무늬, 또 조개무늬 이렇게 짧은뜨기와 사슬 해놓은 거 한 바퀴 또 돌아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여기 짧은뜨기 있는 곳에 다시 짧은뜨기를 넣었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사슬을 하나, 둘, 세 개 해서 여기도 이제 이렇게 볼록한 거 우리 만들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짧은뜨기 있는 곳에 빼뜨기를 이렇게 붙였어요. 그리고 이것도 또 이제 다음번에 써야 되니까 제가 노란 색깔 이렇게 매듭 정리할게요. 자, 이렇게 했어요, 여러분. 그런 다음에 여기서 항상 우리 일곱 개 했잖아요. 이 조개 무늬를. 그러면 하나, 둘, 셋, 네 번째 여기서 시작을 해야 중앙이 되겠죠. 여기다가 자, 이렇게 시작점 이렇게 연결했고요. 사슬 하나에서 매번 시작은 짧은뜨기로 감지 않고 제자리에 넣어서 짧은뜨기로 하는 거예요. 그러면 또다시 감아서 우리는 여기 볼록한 곳 일부러 만들어 놓은 곳 있죠? 여기에다 우리 한 번 감아 긴뜨기 일곱 개 할 거예요. 자, 이렇게 별로 많이 이렇게 다른 코 찾지 않아도 되니까 좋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일곱 개를 또 한번 해보고 여러분들께 또 모양 보여드릴게요. 네 개 했고요. 자, 다섯 개, 여섯 개, 자, 일곱 개 했어요. 이게 실이 좀 도톰해서 잘 보이시죠? 자, 그러면 여기 밑에 보시면 하나, 둘, 셋, 네 번째 중앙이 여기잖아요. 여기다 짧은뜨기를 또 했는데 또 중요한 거 다음번에 우리 조개무늬 또 하기 위해서 하나, 둘, 세 개 한 후에 같은 장소에 또 짧은뜨기를 해줘야죠. 그쵸? 밑에 거랑 똑같아요. 조개무늬와 이렇게 볼록하게 피코뜨기 만든 것과 또다시 여기다 조개무늬 일곱 개 하실 거예요. 그런 식으로 한 바퀴 또 돌아서 제가 올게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여기 아까 우리 시작했던 이곳에, 그쵸? 처음 시작한 곳에다 짧은뜨기 하고 좀 전처럼 똑같이 사슬은 세 개 할 거고요. 그리고 여기 처음 우리 짧은뜨기 한 곳에다 넣어서 쏙 빼고 우리 또 이거 매듭 정리하겠죠. 자, 매듭 정리했어요.
자, 그러면 요거 정리했고요. 그리고 또 이 노란색이 가까운 곳에 가서 우리는 다시 하나, 둘, 셋, 네 번째에다가 자, 이렇게 새로 연결할 거고요. 좀 전하고 똑같은 방법이에요. 사슬 하나에서 짧은뜨기 같은 장소 했고요. 또 감아서 이 볼록한 곳에 일곱 개 무늬 넣을 거고요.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께 설명드리고 싶은 거는 요 조개무늬 뜨기를 지금 세 칸이나 네 칸이나 원하시는 대로 하셔도 돼요. 근데 저는 지금 이거 보니까 큰 실로 짜니까 지금 이거를 네 칸 짜면 너무 커 보일 것 같아요. 아무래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게. 그래서 세 개만 짜고 마무리 보여드리면 여러분들 그거 하나 조절하실 수 있을 것 같으니까 한 바퀴만 더 돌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똑같이 한 번 감아 긴뜨기 조개무늬 아래 것처럼 일곱 개 하고요. 우리 옆에 하는 것도 똑같으니까 제가 한 번 더 찝어서 가는 거, 왜냐면 짧은뜨기로 해서 가는 거 보여드려야 될 것 같으니까. 자, 조개무늬 했으면 하나, 둘, 셋, 네 번째다 똑같이 짧은뜨기 할 거고요. 여기에 하나, 둘, 세 개에서 다시 같은 장소에 짧은뜨기 할 거고요. 또 다시 한 번 감아서 여기다 일곱 개 하고 한 번 돌아볼게요. 자, 그리고 이제 저희 이제 마지막 이렇게 했고요. 지금 이 조개 무늬는 저는 한 칸, 두 칸, 세 칸을 했는데 얇은 실로 하실 땐 여러분들 네 칸씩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렇게 해보시고 여기서 저는 뭘 해드리려고 하냐면 이 세 번째 칸 조개 무늬 끝날 때 우리 고리 걸어 놓을 수 있는 고리 만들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를 해서 원래 하던 대로 빼뜨기, 요 짧은뜨기 코에다 똑같이 넣어서 빼뜨기 할 건데요. 이제 저 실은, 저는 이제 이 실은 마감을 할 거예요. 그러면 마무리 사슬 한번 해서 우리 이거 끊어줄 거고요. 자, 이렇게 끊어서 매듭 정리하고요. 그리고 이제 이건 고리니까 두고 다시 이제 연두색에 가까운 곳 여기다가 또 시작을 해서 이번에는 잘 보세요. 마무리하는 거 이제 할 거예요. 줄여줄 거지요. 사슬 하나에서 짧은뜨기는 우리 똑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한 번 감아 긴뜨기를 여기다 세 개만 할 거예요. 자, 보세요. 한 번 감아 긴뜨기를 하나 했고요. 다시 감아서 두 개 했어요. 또 다시 감아서 세 개를 했는데 이렇게 한 후에 여기 하나, 둘, 셋, 네 번째로 그냥 넘어가 버려요. 그러면 이렇게 확 줄죠, 여러분. 자, 보세요. 그리고 여기 볼록한 것도 안 만들고 또 바로 감아서 여기다가 세 개만 할 거예요. 한 번 감아 긴뜨기를. 하나, 또 다시 한 번 감아 긴뜨기 두 개, 다시 세 개만 했어요. 그리고 또 다시 여기 중앙코에다가 짧은뜨기를 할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벌써 조금씩 줄어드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전체가 다 줄게 저희는 세 개 하고 짧은뜨기, 세 개 하고 짧은뜨기로 또 한 바퀴를 돌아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 여기 처음 코에다 갖다 그냥 넣어서 쏙 뺄 거예요. 그러면 요 정도 되는데 이제 우리 마지막 줄여주는 거 한번 해볼 건데 어렵지 않으니까 자, 한번 해봐요. 하나, 둘, 세 개 했어요. 편하게. 그런데 자, 여기 지금 세 코 있잖아요. 우리 한 번 감아서 처음 코, 한 번 감아 긴뜨기 첫 코에다 넣어서 이렇게 뺀 다음에 자, 두 개만 뺐어요. 그리고 이거 그냥 바늘에 모아놓는 거죠. 또 다시 감아서 바로 옆에 코에다 넣어서 또 두 개만 뺐어요. 다시 감아서 그 옆에다 넣어서 이렇게 또 두 가닥을 뺐어요. 그러고 났더니 바늘에 네 개가 있는 거를 한꺼번에 다 빼줬어요. 그랬더니 여기서 줄어든 거 맞죠, 우리? 그러면 또 다시 한번 감는데 짧은뜨기 한 곳은 그냥 지나가 주셔도 돼요. 이거는 안 하고 바로 옆에 코에다 넣어서 또 한 번 이렇게 두 개만 뺐고요. 다시 감아서 또 여러분 이렇게 옆에 코에 넣어서 두 개 뺐고요. 그리고 또 다시 감아서 우리는 이렇게 세 번째 코에 넣어서 두 개만 뺐어요. 또 네 개가 됐네요. 한꺼번에 다 빼줄 거예요. 자, 이렇게 각자의 세 코인 거를 한 바늘 이렇게 다 모으는 거예요, 우리. 또 한 번 감아서 자, 짧은뜨기 건너고 그 다음 한 번 감아 긴뜨기에 또 모아서 제가 한 바퀴를 돌아볼게요. 자, 이렇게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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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기를 다 하고 나서 마지막까지 왔죠, 우리. 그러면 사슬뜨기 있는 이 끝에 여기 모아진 이곳에다 넣어서 우리는 한꺼번에 쏙 빼고, 자, 사슬을 하나 한 후에, 자, 보세요. 이제 끊어줄 거죠. 근데 여기 조금 모아줄 곳 이렇게 길게 좀 해서 제가 이거 쑥 뺀 다음에, 자, 보세요, 여러분. 요 뚫려 있는 것도 우리 마감해야 되잖아요. 이럴 때 이 바늘에다 이렇게 끼워요. 마무리 바늘에 끼운 후에 여기 있는 선에 보면 이렇게 여기 보여요. 바늘을 한 번, 이렇게 두 번, 그쵸? 이렇게 살짝 세 번 이렇게 이렇게 굴려서 결 따라서 이렇게 꼬매줄 거예요. 그렇게 해서 쭉 빼고 또다시 여기도 지금 보시면 바로 옆에서 한 번, 그쵸? 이렇게 두 번, 이렇게 또 세 번, 이런 식으로 꼬매주시면 여기가 모아질 거예요. 자, 이렇게 한번 하고요. 또 여기서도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했어요. 이런 식으로 점점점 모아서 한번 이렇게 당겨줬더니 쏙 오므라졌죠? 자, 그리고 정중앙에서 바늘을 꽂아서 옆으로 살짝 한 후에 요거 이렇게 홀 맺혀서 이렇게 마무리 해줘야죠. 우리 이렇게. 그쵸? 마무리 한번 해준 후에 이거 이제 안으로 자, 이렇게 끼울 거예요.
끼워서 당긴 후에 우리 요거 이제 잘라줄 건데요. 여러분들께 저는 이제 뜨기 쉽게 해드리려고 이 두꺼운 실로 했더니 이게 이제 지금 완성된 게 조금 덜 예쁘잖아요. 근데 여러분 그 사이에 제가 여기 보시면 조금 이제 작게 또 하나 떴어요. 이거는 무슨 차이냐 하면요. 지금 여러분들이 원래 정상적으로 우리가 요실 한 가닥으로 떴을 때 이 모양 이대로를 따라하면 이렇게 매끈하게 그냥 나와요. 이제 보시면 조개 무늬도 하나, 둘, 세 개 하고 네 개까지 해서 지금 이렇게 모아서 만들어졌죠. 그러니까 단지 이 스타일인데 이 실로 떴기 때문에 이런 모양이라는 거 설명드리고 싶고요. 또 한 가지는 여러분들이 크기를 조절하고 싶을 때는 여기에 있는 우리 이 코를 아까 여기는 일곱 개를 넣었어요. 근데 요건 조금 작지요. 작은 건 여섯 코만 넣으시면 돼요. 단지 이 두 번째 크로바 바로 옆에 코 하실 때 조절을 하시는 거니까 그거 한번 지혜롭게 조절하셔서 이거를 좀 크게도 만들고 작게도 만들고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거죠. 보세요. 여긴 조개 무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조금 이게 울어요. 그런데 요거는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로 했어요. 여기까지 여러분 오늘 예쁘게 만들어 봤으니까요. 여러분도 색깔 조합 잘 하셔서 만들어 보세요.